안녕하세요, 알레한드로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여기 푸물라 바다가 첫 바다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freediving이 많이 유행을 하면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freediving을 새로 배우고 있다는 뜻이고, 또 대부분의 경우에 한국에는 잠수풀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바다에 나가기보다는 수영장에서 이제 프리다이빙 코스를 마치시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첫 바다 혹은 바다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에게 수영장과 바다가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떤 것을 가장 조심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다에 처음 나오셨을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되는 거, 가장 신경 쓰셔야 되는 거 첫 번째가, relax 할 때 혼자만의 세상에 빠져가지고 relax에만 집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수영장에서 프리다이빙 하면은 부이 띄워놓고 줄 내려놓고 부이에 매달려가지고 눈 감기도 하고 멍 때리고 relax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바다에서는 물 속에도 그리고 물 위에도 계속 다른 배들이 돌아다닌다거나 어떤 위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freediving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 relax 할 때도 절대 멍 때리고 있거나 혼자만의 세상에 빠져 있으면 안 돼요. 내 버디가 어디에 있는지, 내 버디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은 어디에 있는지, 배가 오고 있진 않은지, 물속에선 상어가 다가오고 있진 않는지 항상 시야를 넓게 가지고 모든 걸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기 위치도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조류랑 파도에 대해서도 좀 간과하기 쉬운데, 물속 지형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 떠내려가고 있는지, 아니면 물 밖에 어떤 랜드마크, 바위라거나 코코넛 나무 같은 걸 보면서 내가 지금 어디론가 떠내려가고 있지 않은지 계속 확인을 하면서 relax를 해줘야 되고, 떠내려가고 있다면은 킥을 해서 어느 정도 위치를 계속 유지하면서 relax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바다에서 다이빙을 하실 때 중요한 거 두 번째, 여러분이 어디로 들어가서 어떻게 움직이고 어디로 나오고 얼마나 오래 있을 건지 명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최소한 한 명 이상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여기 사짓 캡틴이랑 여기 우리 친구 밧주랑 매일 다이빙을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다이빙 할 때 아침마다 그리고 매 다이빙 직전마다 우리가 어디로 들어가서 어디에 있을 거고 얼마나 오래 있을 거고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할 거다라는 거를 항상 다 얘기를 해요. Right, Batsu?
Yes. Yes. Yes.
굉장히 중요합니다.
What did you do?
This is finished.
Yes. Finish 표시입니다.
This is okay.
Okay. And finish.
This is okay.
Okay. What is this?
Finish.
Yes. <laughs>
What is this?
Monkey.
Something.
<laughs> 그리고 또 수영장이랑 바다랑 또 굉장히 차이 나는 것 중에 하나가, 수영장은 수심이 일정하고 바닥이 평평하고 바닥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다에서는 바닥이 균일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수영장이랑 부력이 달라서 내가 하강하는 속도가 수영장과 바다가 또 차이가 나고 원근감이 물속에서는 많이 떨어져요. 물속에서는 빛이 왜곡되기 때문에 물체가 30% 정도 크게 보인다거나 가까이 보인다는 거. 그래서 원근감이 많이 사라져요. 바닥이 평평하지 않고 비스듬한 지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하강을 하다 보면은 산호나 바위에 부딪히거나 다이빙하다가 무심코 고개를 들었는데 바로 눈앞에 산호나 바위가 있어가지고 깜짝 놀라서 움직이다가 기도나 목에 부상을 입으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많은 경험과 연습을 해서 그 감을 잡기 전에는 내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내 지금 원근감이 잘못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조심스럽게 다이빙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여러분, 가장 안전한 곳, 여러분이 바다 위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여기 배도 아니고 저기 해안가도 아니고 그냥 이 물이에요. 얕은 물도 아닙니다. 오히려 깊으면 깊을수록 안전해요. 여기 보시면 지금 깊은 물에서 얕은 물 시작되는 부분에 파도가 크게 부서지는 게 보이죠? 얕은 물에서는 저 부서지는 파도에 휘말려서 몸이 움직일 수 있다거나 또 큰 너울에 몸이 계속 밀릴 수 있는데, 이건 절대로 여러분이 거스를 수 없는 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이빙을 하실 때 내가 지금 어떤 파도에 내 몸이 휘말린다거나 너울에 몸이 휘말린다거나 지금 빨리 배에 올라가고 싶다고 할 때 배가 크게 흔들린다거나 하면은 모든 걸 내려놓고 다시 물로 돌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그걸 거슬러서 빨리빨리 배에 올라가려고 하고 더 부이에 매달리려고 하고 더 수면에서 버둥버둥 하려고 하면은 크게 다칠 수 있어요. 이 바다가 깊은 바다가 가장 안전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이게 엄청나게 큰 침대나 엄청나게 큰 쿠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바닷속에서 절대로 가라앉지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익사하지 않고 절대로 가라앉지 않아요. 그냥 다시 사다리를 놓고 물로 돌아가서 타이밍, 파도가 잠잠해지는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수면에 있을 때 킥 안 해도 돼요. 절대로 안 가라앉아요, 정말. 부이는 되도록이면 꼭 챙겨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scuba 다이빙도 마찬가지고 프리다이빙도 마찬가지고, 제가 요새 권해드리는 건 요 SMB예요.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들도 매번 항상 부이가 꼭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 언제든지 상황에 따라서 비상 상황에서 쓸 수 있게 요 SMB 사용법 익혀두시고, SMB는 항상 소지하고 다니시는 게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늘은 스쿠버도 몇 명 없고 좋구만.
조용하다.
평화롭네. 날씨도 좋고 시야만 좋으면 딱 좋은데.
점점 좋아질 거예요.
저희는 지금 첫 번째 다이빙을 마치고 좀 쉬고 있고요. 또 바다에서 수영장보다 더 신경 써야 되는 게 물입니다. 항상 탈수에 시달리지 않도록, 특히 scuba 다이빙 하시는 분들 decompression sickness 방지하는 데 있어서 물 굉장히 중요하고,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들도 물 많이 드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엄청나게 큰 물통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물을 먹거든요. 의식적으로 다이빙 하시는 분들 억지로라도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마리님도 한잔 하시죠.
Now I feel pressure.
No. 여기는 루카고요.
Hi, good morning.
아, Ciao.
Ciao.
Ciao. Ciao. 이태리에서 온 친구고 marine biologist예요. 그리고 이 친구의 전문 영역은 coral. So you're professional in this coral.
Yes, coral.
그래서 항상 <laughs> 자기는 coral을 연구한다고 조금 재미없지?
My main focus.
약간 이렇게 소심하게 얘기하긴 하는데 몰디브에서 일을 하면서 산호 복원 사업도 하고 있고 리조트에서 house reef를 관리하고 만드는 일도 하고 있고 푸물라에 휴가를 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몰디브 다른 섬이랑 다르게 이 섬은 산호가 엄청 건강하고 예쁘다고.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 과연 과학자의 답은 어떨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laughs> oh, that's simple.
I agree. <laughs>
That's simple. Okay.
There are strong currents coming from the open ocean.
건강한 산호 생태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강한 조류, 그리고 먼 바다에서부터 가지고 오는 차가운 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Cold water is very important for coral, so local island placed in the middle of the atoll where the currents are more weak and the edge of the atoll is farther.
고여있는 물들은 아무래도 햇빛에 의해서 수온이 많이 올라가기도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몰디브의 다른 섬들, 조류가 약하고 고인물 근처에 있는 섬들일수록 산호가 많이 죽고 파괴가 되어 있고, 아톨 바깥쪽에서 조류가 밀려오는 쪽에 위치한 섬들일수록 산호가 건강하고
They suffer more thermal stress and heat waves. So it's easier to find healthy coral reef in the edge of the atoll where currents are farther. Since Fuvahmulah is the
The only atoll, yeah,
멋진 모습을 가지고
only
the only
있다고 하는데요.
island
여기 푸물라는 강한 조류가
island atoll.
that here currents are stronger, that's why more sharks, that's why
계속 깨끗하고 차가운 물을 공급하기 때문에 산호들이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산호에 대한 짤막한 지식 잘 들으셨죠? 여기 다시 한번 루카였고요. Thank you, 루카.
bye to all the subscribers and visit Fuvahmulah.
<laughs> The pufferfish,
Yeah,
the bite corals.
yeah,
So is it eating or just grinding its tooth?
yeah. It's no, it's eating coral.
Eating coral. So is it good for coral or bad for coral, or just a kind of ecosystem?
Yeah, it's like parrotfish. No, it's kind of ecosystem. Yes.
Have you tried coral? Have you eaten?
No, no, not yet, not yet.
<laughs> Not yet.
Maybe tonight.
Well, you have your specialty is a coral, but you never try.
Maybe tonight.
How can you make a research?
I want to keep coral alive.
<laughs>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What you're doing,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아, 오늘 이렇게 좀 다이빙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바다에서 다이빙 하시게 되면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 잘 기억하셔서 항상 안전하고 즐거운 다이빙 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